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함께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합니다. 지금 읽을 말씀은 레위기 칠 장입니다. 제목은 제사장이 받을 소득. 레위기 칠 장은 제사장이 받을 소득에 대한 규례를 설명합니다. 속건제 제물의 피는 제단 주변에 뿌리고 기름을 제단 위에 불사른 후에 나머지는 제사장의 소득이 되었습니다. 화목제물도 그와 같이 하였습니다. 피와 기름을 먹지 말라는 말은 다시 반복됩니다. 기름의 경우 귀한 것인 만큼 오직 하나님께 돌리라 했었습니다. 소나 양이나 염소의 기름도 먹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스스로 죽은 것의 기름도 달리는 쓸 수 있으나 결코 먹지는 말라 하셨습니다. 소나 양 등 짐승의 기름이 사람에게 해롭기 때문에 먹지 말라 하신 것입니다. 레위기 칠 장 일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낭독합니다. 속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는 지극히 거룩하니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속건제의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 기름을 모두 드리되 곧 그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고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속건제니라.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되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속죄제와 속건제는 규례가 같으니 그 제물은 속죄하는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사람을 위하여 번제를 드리는 제사장 곧 그 제사장은 그 드린 번제물의 가죽을 자기가 가질 것이며 화덕에 구운 소제물과 냄비에나 철판에서 만든 소제물은 모두 그 드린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소제물은 기름 섞은 것이나 마른 것이나 모두 아론의 모든 자손이 균등하게 분배할 것이니라. 여호와께 드릴 화목제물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만일 그것을 감사함으로 드리려면 기름 섞은 무교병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과 고운 가루에 기름 섞어 구운 과자를 그 감사제물과 함께 드리고 또 유교병을 화목제의 감사제물과 함께 그 예물로 드리되 그 전체의 예물 중에서 하나씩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그것을 화목제의 피를 뿌린 제사장들에게로 돌릴지니라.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예물의 제물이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이면 그 제물을 드리는 날에 먹을 것이요 그 남은 것은 이튿날에도 먹되 그 제물의 고기가 셋째 날까지 남았으면 불사를지니 만일 그 화목제물의 고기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 제사는 기쁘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라. 드린 자에게도 예물답게 되지 못하고 도리어 가증한 것이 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죄를 짊어지리라.
그 고기가 부정한 물건에 접촉되었으면 먹지 말고 불사를 것이라. 그 고기는 깨끗한 자만 먹을 것이니 만일 몸이 부정한 자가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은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것 곧 사람의 부정이나 부정한 짐승이나 부정하고 가증한 무슨 물건을 만지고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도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소나 양이나 염소의 기름을 먹지 말 것이요. 스스로 죽은 것의 기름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의 기름은 다른 데는 쓰려니와 결단코 먹지는 말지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화제로 드리는 제물의 기름을 먹으면 그 먹는 자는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사는 모든 곳에서 새나 짐승의 피나 무슨 피든지 먹지 말라. 무슨 피든지 먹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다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려는 자는 그 화목제물 중에서 그의 예물을 여호와께 가져오되 여호와의 화제물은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 곧 그 제물의 기름과 가슴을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가슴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기름은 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가슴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것이며 또 너희는 그 화목제물의 오른쪽 뒷다리를 제사장에게 주어 거제를 삼을지니 아론의 자손 중에서 화목제물의 피와 기름을 드리는 자는 그 오른쪽 뒷다리를 자기의 소득으로 삼을 것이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그 흔든 가슴과 든 뒷다리를 가져다가 제사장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주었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을 영원한 소득이니라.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아론에게 돌릴 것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 것이니 그들을 세워 여호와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한 날 곧 그들에게 기름 부은 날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돌리게 하신 것이라. 대대로 영원히 받을 소득이니라. 이는 번제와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와 위임식과 화목제의 규례라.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라 명령하신 날에 시내산에서 이같이 모세에게 명령하셨더라. 레위기 칠 장 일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낭독하였습니다. 제사장이 받을 소득에 대하여 매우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사장이 받을 소득 중에서 기름과 피는 절대로 먹지 말라고 누차 강조하고 있습니다. 피는 제단 사방에 뿌리거나 제단 뿔들에 바르게 되어 있었습니다. 기름은 온전히 태워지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름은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면서 기름은 귀한 것이니 오직 하나님께 드리라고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제물로 드리지 않는 기름은 어떻게 쓰일 수 있을까요? 이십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소나 양이나 염소의 기름을 먹지 말 것이요. 기름을 먹지 말라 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십사 절 스스로 죽은 것의 기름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의 기름은 스스로 죽은 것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은 제물이 될 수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기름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로서 먹지 말라는 의미가 아니라 또 다른 의미가 있었던 것입니다. 스스로 죽은 것의 기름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의 기름은 다른 데는 쓸 수 있지만 결단코 먹지는 말라 하셨습니다. 결국 피와 기름을, 짐승의 피와 기름을 먹지 말라고 하신 그 의도는 사람의 몸에 해롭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레위기의 제사법은 신약시대에 들어와서는 폐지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예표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몸에 해로운 문제는 그대로 적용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에 보면 피는 여전히 먹지 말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 권고는 즉 명령입니다. 짐승을 잡아 먹을 수 있지만 피와 기름은 먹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의 명령은 사람의 몸에 결코 이롭지 않고 해롭기 때문에 명령하신 것이었습니다. 레위기의 제사법이 폐지되었지만 사람의 몸의 건강을 위하여 주신 하나님의 명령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소나 양이나 정결한 짐승을 먹는다 하더라도 기름과 피는 온전히 빼고 먹어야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소의 속죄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되기를 바라시는 마음으로 제사장의 소득을 자세하게 언급하신 그 놀라운 섭리를 인하여 또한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더 많이 생각나게 하시고 잊지 않고 깨닫게 하시며 온전히 주님 앞에 자복하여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구약시대의 성소에서 사람들이 자신들의 죄를 자복하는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되기를 바라셨던 것처럼 오늘날에도 주님의 백성들이 주님께 자신들의 죄를 자복하는 일들이 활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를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그 죄를 자복하는 가운데 반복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